안녕하세요. 요리사 김한송입니다. 오늘은 미국 느낌 물씬 나는 레스토랑 두 곳을 찾아가 보도록 합니다. 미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바로 바베큐 요리죠. 오늘은 미국식 바베큐를 활용한 음식들을 맛보려고 합니다. 미국식 바베큐 place들은 대부분 rustic한 느낌을 지니고 있으며 다양한 종류의 맥주를 함께 판매한답니다. 가게에 따라서 럼이나 위스키를 곁들이는 곳들도 있습니다. 맛집인 곳들은 자기들만의 맛있는 소스도 구비하고 있는데요. 오늘 찾은 이곳도 세 종류의 secret 소스를 가지고 있네요. 먼저 이곳의 로컬 맥주를 맛봅니다. 피클 튀김입니다. 남부 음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피클인데요. 이 피클을 얇게 밀어서 바삭하게 튀겨놓은 음식이랍니다. 어떤 맛이냐고요? 시큼하면서도 짭조름한 맛이 매니아층을 만들 만한 맛이랍니다. Cornbread 위에 올린 치킨 요리입니다. 얇게 구워놓은 cornbread 위에 튀겨낸 두툼한 치킨과 coleslaw를 내어주었습니다. 고추기름에 살짝 담궈서 맛을 보다가 매운맛이 살짝 아쉬워서 통째로 고추기름을 뿌려서 먹어봅니다. Brisket 바베큐도 맛을 봅니다. hickory로 훈제한 brisket. 겉은 거무틱틱해도 속은 촉촉한 것이 제대로 만든 미국 남부식 바베큐랍니다. 화덕에서 구워낸 패티 위에 달걀을 얹은 햄버거, 남부식이죠. 더블 패티 위에 살짝 구워낸 달걀을 얹어서 먹기는 쉽지 않았는데요. 패티에 훈제향이 잘 배어 있어서 훌륭한 맛을 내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미국 내에서도 아름다운 레스토랑 15곳 중 한 곳에 꼽힌 곳이랍니다. 이곳 역시 오픈 화덕에서 음식을 구워서 만들어내는 butcher 레스토랑이랍니다. 소문답게 레스토랑의 실내가 참 예쁘네요. 주말 아침이라 다들 브런치를 즐기는 중인데요. 저는 브런치보다는 이곳 화덕에서 만들어내는 여러 종류의 음식들을 맛볼 예정입니다. 먼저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음식을 기다려봅니다. 더블 치즈버거, brisket 바베큐, 타코, 그릴에서 구워낸 콘 샐러드 등이 나왔습니다. 토요일 아침부터 넉넉한 식사가 될 예정이네요. 화덕에서 구워낸 패티로 만든 더블 치즈버거, brisket을 grind 한 뒤 화덕에서 구워내었다고 하는데요. 피클과 아메리칸 치즈가 넉넉하게 들어간 더블 치즈버거, 딱 봐도 맛있어 보입니다.
옥수수를 그릴에서 잘 구워낸 뒤 썰어낸 콘 샐러드. 오랜만에 제대로 만든 콘 샐러드였습니다. 언제나 사이드로 곁들이기 좋은 Brussels sprout도 맛을 봅니다. 구워낸 brisket 바베큐와 over easy 달걀, 그리고 사이드로 내어준 grits와 텍사스 토스트. 잘 구워낸 brisket은 달걀 노른자와 함께 맛을 보는 센스. 노른자의 촉촉한 부위에 살짝 찍어서 먹으면 맛도 두 배랍니다. 살도 두 배. 달콤한 grits도 사이드로 내어주었는데요. 곁들여 먹기에는 솔직하게 꺼끌꺼끌한 맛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두 종류의 타코도 맛을 봅니다. 하나는 파인애플을 담은 치킨, 하나는 새우 타코랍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했던 맛의 타코 요리. 디저트도 빠뜨릴 수 없죠? 아이스크림을 곁들인 초콜릿 피칸 케이크와 사과와 럼에 졸인 케이크까지 훌륭한 토요일 아침 식사였습니다. 오늘은 두 종류의 개성 있는 아메리칸 스타일의 음식들을 맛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상 요리사 김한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목소리 입힐 거잖아. 엄청 크네.